자, 오늘 성경 공부는 여기까지. 자, 다음 주일이 무슨 주일이라고요?
부활절이요.
맞아요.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아주 특별한 날이죠.
선생님, 부활절이 왜 특별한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부활절은 말이야. 그 옛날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의 메시지. 처녀의 몸에서 한 아기가 태어나 죄에 빠진 이 세상을 구한다 하셨지. 다 같이. 옛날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의 메시지. 처녀의 몸에서 한 아기가 태어나 죄에 빠진 이 세상을 구한다 하셨지요. 성경대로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되신 사흘 만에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하나님이 성대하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구원의 참된 증거. 자, 오늘 여기까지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네.
안녕.
그런데 얘들아, 너희들은 정말로 부활절이 기쁘니?
왜? 아, 그럼! 에헴. 교회에 다닌 지 언 10년도 넘은 이 말씀의 경험을 비추어 볼 땐
경험을 비추어 볼 때 나에게
부활절은 나에게 아무런 감동이 없어.
뭐 진짜? 난 나만 그런 줄 알았거든. 그래서 나는 혹시 내가 예수님을 조금만 사랑하는 거 아닐까도 생각했었어. 근데 우리 중에 교회에 제일 오래 다닌 말씀이 너도 그렇단 말이지?
그래. 솔직히 선생님은 교회에서 부활절이 제일 의미 있고 중요한 날이라고 말씀하시고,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지만,
그건 많이 들어서 머리로는 알겠는데
부활절이 되었다고 해서 막 마음이 기쁘거나 감동이 마구마구 밀려오는 건 아니야.
그래, 맞아. 솔직히 성탄절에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신나는 노래들도 울려 퍼지고 교회에서 재밌는 행사들도 있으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이 정말 기쁜 것 같거든.
그래, 맞아. 또 추수감사절에는 맛있는 사과, 배, 귤, 떡도 먹잖아. 많은 곡식들이 가득가득 쌓인 걸 보면은 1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예수님께도 고마워지기도 하지만
부활절은 도대체 우리에게 감동이 없단 말이야.
나는 부활절의 기쁨을 온몸으로 느끼고 싶다고요! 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래, 부활절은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은 놀자.
일단 근데 여기가 어디야?
야, 교회 문 열고 나오면 어디냐니까, 어? 교회 주차장이잖아. 어? 아니네?
야, 너네 거기서 뭐해? 빨리 와. 곧 예수님 오셔.
우리 보고 오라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근데 예수님이야 그러지 않았나?
자, 다 모였니?
네.
예수님, 얘네 늦었어요.
늦었다고? 누가?
베드로랑 요한이랑 야고보가요.
야, 너네 빨리 죄송하다고 해야지.
우리?
그럼 여기 뭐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너희 말고 또 있어?
니네 억울하지?
네?
다 알아. 자, 니네 셋은 나를 따라오면 돼. 알겠지?
네.
얘들아, 쟤는 혼나러 가는 것 같은데? 야, 그러게. 한 번을 안 늦던 애들이 갑자기 왜 저런데? 원래 10분씩 일찍 오던 애들이잖아.
그니까. 그리고 쟤네 표정도 막 여기 처음 온 사람처럼 이상했다니까. 어제 여기서 밥도 같이 먹었는데. 유다야, 넌 어떻게 생각해? 유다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야, 왜 그래? 꼭 큰일 났던 사람처럼 긴장을 하고 말이야. 가자, 오늘은 내가 쏜다.
아, 아니야. 오늘은 너네끼리 놀아. 난 급한 일 있어서 먼저 갈게.
예쁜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실까? 나 빨리 집에 가야 돼. 나 숙제 안 했단 말이야. 엄마한테 혼나는데. 아, 너가 예수님한테 말 좀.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말씀아.
네, 예수님.
성경에서 목자를 치면 양떼가 흩어진다는 말 들어본 적 있니?
저 어린이 성경으로 봐가지고 잘.
그러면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너가 나를 3번 부인하게 될 거야. 이 말이야.
네, 그건 알아요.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래, 알면 됐어. 얘들아, 지금 내 마음이 몹시 괴로우니 너희들은 나와 함께 깨어있어. 알았지? 기도 좀 하고 올게.
네. 아니, 야, 이게 뭔 일이야. 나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야, 말씀이, 너 성경 많이 읽었잖아. 무슨 상황인지 설명 좀 해봐.
지금이 맞는진 모르겠는데 예수님이 곧 돌아가실걸?
돌아가신다고? 아니 왜? 잠깐이긴 했지만 제자들 아까 분위기 괜찮아 보였는데.
야, 아직 말씀 안 하셨나 보지 뭐. 아, 야, 근데 아까부터 이렇게 졸리지?
야, 자지 말아봐. 원래 성경에서는 제자 3명에서 잠드는 걸로 나와 있거든. 우리 한번 깨어 있어 보자.
안 자는 게 뭐 그리 어렵다고. 아니 근데 꿈일까? 어떻게 생각하냐? 응? 엄청 자는데? 응? 말씀지도 않? 아니 얘들 왜 이래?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아, 한 시간은 깨어있을 줄 알았는데 교회 다닌다고 좀 기대했는데 말이야.
아, 앉았어요.
얘들아!
앉았어요. 앉았어. 생각했어요.
죄송해요.
됐어. 이제 잠깐 쉬자. 아버지께서 내 잔을 옮겨주시지 않는다. 다 아버지 뜻이지 뭐.
예수님.
어.
예수님은요, 왜 죽어요?
야!
아, 됐어 됐어. 야, 나 이런 어린아이 같은 질문 좋아해. 내가 왜 죽냐면 너희를 사랑해서.
그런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 없어. 그게 다야.
진짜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다고요?
그럼 내가 너희를 제일 사랑할 거거든.
남자친구 있는데.
아니야, 말해!
걔가 누군진 몰라도 아마 내가 더 사랑할걸? 됐어. 이제 그만하자. 왜냐하면 나를 파는 자가 올 때가 됐거든.
뭘 판다고 하신 거야?
중고거래 하시나? 당근마켓 그런 거?
아니야. 이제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야.
무슨 일?
뭐냐면 예수님!
말씀아! 어디가?
쟤 왜 저래?
무슨 일?
몰라.
당근마켓 사기? 예수님 사기 당하나 봐.
예수님, 이제 뭐 하는 거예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 어? 보였다. 유다군. 네. 좋은 말로 할 때 저들 중 누가 예수인지 말하시오. 빨리 말 안 해!
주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배반하려느냐?
저게 가룟 유다구만. 아유, 저거
아니야. 칼 집어넣어. 내가 아버지의 잔을 마셔야 되지 않겠니?
내가 입맞춤을 한 사람이 예수입니다.
잘하셨소. 그대가 세상을 구하셨소.
자, 이제 다 끝났어. 따라와. 빨리 가. 아, 내 귀가 잘렸어.
칼 집어넣어. 칼로 찐 자는 칼로 망하게 되어 있어. 말고야.
내 귀가 붙었어. 주님, 저를 부디 용서하소서.
야, 이제 어떡해?
말씀아.
어? 예수님 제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제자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 제자 맞잖아요.
아니라고요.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나 봤어? 내가 예수님을 모르는 척했어. 그것도 세 번이나. 산에 올라가실 때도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나한테 경고하신 거였어. 난 인간도 아니야.
예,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우리 그날 같이 봤잖아. 예수님은 돌아가셨어. 너도 예수님이 보고 싶은 건 알겠는데 우리도 혼란스럽거든? 그러니까 그만하자.
마리아, 베드로 지금 심각하니까 장난 그만 치고 이제 그만.
말씀아!
뭐야, 쟤? 야, 예수님 돌아가신 지 며칠 됐지?
이제 한 3일 정도 됐지? 어?
예수님! 예수님!
말씀아! 예수님은?
목사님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 그랬는데 지금이 딱 그때야. 그러면
잊을 수 없네 하나님의 사랑, 날 살리시려고 주신 생명, 그 십자가 지고 오르신 갈보리 언덕, 날 향한 사랑 때문에.
나는 보았네 피 묻은 십자가 날 구하시려고 흘린 사랑, 나를 바라보시며 흘리신 용서의 눈물, 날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엉뚱.
예쁘나, 말씀아.
예수님.
예수님!
뭘 그렇게 찾고 있어? 내가 다시 산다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아, 예수님.
얘들아, 이제 좀 감동이 오니?
네, 예수님. 감동이 파도처럼 아니 쓰나미처럼 몰려와요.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신 거 완전 믿어요.
예수님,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오늘을 절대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그러면 이제 너희들 뭐 해야 돼?
에? 믿으면 끝 아니에요?
교회 어디더라? 담임 목사님 이름이 강정.
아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들아, 너희들이 눈으로 다 봤지? 이거 봐. 이제 완전 믿지? 이 사실을 알려야지. 모든 사람들에게. 이게 내가 너에게 주는 임무야. 알았지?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어디 가세요?
궁금한 게 많은데.
나 우리 아빠 오른쪽에 좀 앉아 있으려고. 아, 그리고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성경을 좀 봐.
어? 아니요.
내 몸이 아니, 몸이 이상해.
이상. 아, 예수님. 뭐야. 얘들아! 얘들아!
여기 어디야?
꿈이었나? 잠깐만. 너네도 혹시?
예수님?
이거 꿈일까?
아니야, 그러긴 너무 생생해. 꿈 아닌 거 아니야?
아니면 우리가 그때 했던 얘기 들으신 거 아닐까? 부활의 기쁨을 느끼고 싶다던 그 말.
맞네. 그러면 이건 꿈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거네.
오. 그럼 우리 이러고 싶다가 아니야. 예수님 우리한테 뭐라 그랬어? 이 부활의 기쁨을 모두에게 알리라고 하셨잖아.
그래, 맞아. 우리 모두에게 알리자. 예수님이 우리 위해 죽으셨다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그리스도가 되셨다고. 우리 이 사실을 모두에게 알리자. 여러분도 모두 그러실 거죠?
네.
왕의 왕 되시네. 모두 경배하라 우리 주 우리 예수 부활하셨네. 하늘아 외쳐라 주님을 찬양하라 예수 만왕의 왕 되시네. 찬양하라 여호와 예수 영원의 머리 밝으셨네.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그의 나라는 영원하리. 모두 경배하라 하늘이 계신 주 우리 예수 부활하셨네. 하늘아 외쳐라 주님을 찬양하라 예수 만왕의 왕 되시네.